네, 학습지 7쪽 스스로 확인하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AB, 두 점 AB에 대해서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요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 선분 AB를 먼저 2대1로 내분을 해야겠습니다. 그죠? 자, 내분을 해보면, 네. M 플러스 n분의, 그죠? mx2 플러스 nx1, m 플러스 n분의 my2 플러스 ny1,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해 주면, 자, 3분의 10 마이너 1이니까 9, 3분의 3, 그렇죠? 자, 그래서 몇, 네, 약분, 약분 3,1, 그죠? 자, 요 3,1이 요 직선 위에 있는 거죠. 대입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3a-5가 1. 그래서 문자자 숫자 후 계산했더니 a 값은 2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괜찮죠? 네. 그래서 a 값 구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자, 이제 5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4점 ABCD가 있고요. 이걸 꼭지점으로 하는 평행사변형 ABCD의 다음 성질을 이용해서 AB의 값을 구하여라. 다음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라고 했어요. 자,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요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요? 그죠? 서로 다른 것을 잘 볼게요. 두 대각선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그 얘기는 지금 여기. 자, BD의 중점과 AC의 중점이 뭐다? 일치한다. 그 얘기가 되겠죠. 네. AC의 중점과 BD의 중점이 네, 똑같다. 이렇게. 그래서 AC의 중점 바로 구해봅시다. 자, 2분의 X들끼리 더해라. 2분의 Y들끼리 더해라. 얘랑 BD 2분의 X들끼리 더하고 2분의 Y들끼리 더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X는 X끼리 같은 거고요. Y는 Y끼리 같겠다. 그죠? 있으니까 A 플러스 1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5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2, 2 똑같으니까 B 플러스 2가 6이 되겠죠. 따라서 A 값은 얼마? 4. B도 얼마? 4. 그래서 구해주고자 하는 거 A 값, B 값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AC 지금 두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AC의 중점과 BD의 중점이 일치한다. 이렇게 해서 A값, B값 구하면 됩니다. 괜찮죠? 네. 자, 이제 마지막 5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얘네들 꼭지점을 하면 ABC. <clears throat> 요거의 세변 AB, BC, CA 요거의 중점을 각각 PQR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1번은 PQR을 구해주세요. 자, 그럼 P라는 점의 좌표는 자, AB의 중점이죠. 바로 합시다. X들끼리 더해서 이제 바로 할 수 있죠? 2로 나눠라. 그럼 마이너 2인데 2로 나누니까 마이너 1. Y는 X들끼리 더해서 2로 나누니까 3. 그래서 P라는 점이 마이너 1,3. <clears throat> Q는 지금 BC 얘네 더해서 2로 나눠라. 1하고 더해서 2로 나누니까 3. 4하고 0 더해서 2로 나누니까 2. 그죠? 자, 그 다음에 R도 바로 구합시다. R은 이렇게 CA 되겠죠? 그래서 X들끼리 더해서 2로 나눠라. 그러면 1이 되겠고요. Y들끼리 더해서 2로 나눠라. 그러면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PQR을 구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삼각형 PQR의 이제 무게중심이죠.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 어떻게 될까요? 자, 무게중심은 3분의 X들끼리 다 더해라. 그리고 3분의 Y들끼리 다 더해라. 자, 우리 이거 공식 다 유도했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1, 얼마가 돼요? 네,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구했다. 그 다음에 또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삼각형 무게중심, ABC의 무게중심은 또 마찬가지로 3분의 X들끼리 다 더하고 Y들끼리 또 다 더해주세요. 계산해주면 또 1,2입니다. 그래서 얘네 비교하라 그랬어요. 어때요? 똑같죠? 따라서 뭐다? 일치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됐죠? 자, 여기까지가 이거고, 자, 가로 3번. 자, A, B, B, C, 지금 C, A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LM이라고 했어요. 그럼 L부터 구합시다. 쟤를 A, B, B, C, C, A를 M 대 N으로 내분을 해주는 거예요. A, B. 자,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 자, 그러면 M 플러스 N에 뭐예요? M 곱하기 X2 1이죠. 네, 플러스 N 곱하기 마이너 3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러면 마이너 3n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다음 마찬가지로 m 플러스 n분의 4m 플러스 2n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마찬가지로 M이라는 점은 요 BC를 네, 마찬가지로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 똑같이 해줄게요. M 대 N. 자, 그러면 5m 플러스 n, 콤마 m 플러스 n분의 0 곱하기 m이니까 0 플러스 4n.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n은 요 밑에다 쓸게요. N. N도 마찬가지로요. 지금 n 할 때 주의해 주세요. N은 CA예요. 그죠? CA. AC 아니고 CA예요. 그래서 n 플러스 n분의 CA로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마이너스 3n 플러스 5n 이렇게 되겠죠. 또 n 플러스 n분의 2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LMN을 다 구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LMN은 삼각형 L, M, 요 밑에다 쓸게요. 그냥. 네. 삼각형 L, M, N의 이제 무게중심 구해봅시다. 요걸 구하라는 거잖아요. 자, 무게중심 어떻게 구해요? 3분의 다 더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요거 더하기 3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죠. 그죠? 그러면 얘를 나타내면 분모는 똑같이 m 플러스 n이고요. 자, n-3n 플러스 한꺼번에 그냥 바로 계산합시다. 지금 너무 칸이 부족하니까 n-3n 더하기 5m 플러스 n 마이너스 3n m 플러스 5n. 그러면 6m 마이너스 3m이니까 3m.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3n 5n 6, 6n에다가 그러면 또 3n 이렇게 되겠죠. 그죠? 콤마 또 3분의 얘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y들끼리 다 더해서 3으로 나눌 거죠. 마찬가지로 뭐 m 플러스 n 4m, 2m, 6m 플러스 2n, 4n 되니까 또 6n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정리해주면 분모 분자 계산해주면 3의 m 플러스 n에 또 3의 m 플러스 n이 되는 거고요. 콤마 3의 m 플러스 n분의 6의 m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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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되니까 나타내면 얼마가 돼요? 1,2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아까 구했어요. 자, 뭐를 구했냐? ABC의 무게중심 뭐다? 1,2다 라고 구했죠. 그죠? 근데 LMM, 그러니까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도 무게중심을 구해봤더니 1,2와 일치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삼각형 요것이 LMN의 무게중심이 <clears throat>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과 일치한다. 이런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죠? 즉 무슨 얘기냐면요. M 대 N으로 내분하는 그 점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여라 라고 했을 때 M 대 N으로 내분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ABC의 무게중심을 구해도 그 값은 일치한다. 이런 사실 매우 유용한 그 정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문제 6번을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습지 7쪽에 있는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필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